아멘.
장폴 목사님께서 무엇을 하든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축복합니다.
아멘.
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 금년도 한 해도 이제 앞으로 이제 아, 한 이십, 한 육 일 정도, 육십 일 남았지요? 육십 일 남았는데, 오늘까지 십일 개월, 오늘 사 일이죠. 사 일 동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지키신 우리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감사의 박수를 먼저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난 일 년 동안 여러분들 어떻게 잘 지내셨죠? 아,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한 것은 뭐 평상시 여러분들 훌륭한 목사님들 오셔서 그런 귀한 은혜의 말씀 많이 여러분들이 통해서 큰 은혜를 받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 제가 페이퍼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왔는데, 예, 오늘 그냥 예배를 끝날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나 저가 평생을 살면서 아, 이 말씀을 좀 깊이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삶의 어느 기준, 신앙의 어떤 중심이라고 할까요? 아, 그런 아, 기준을 삼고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해서 제가 아, 페이퍼를 준비했습니다. 밑에 영어로 쓰는 걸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영어로 쓰는 게 또 필요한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영어로 써왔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아, 그래서 일일이 다 할 수는 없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오늘 시간을 내셔서 예, 선, 함께 나누지 못한 이 부분은 성경 찾아가면서 한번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시면은 아, 더 큰 은혜가 될 걸로 저는 믿습니다. 자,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 무엇이든 해야 되거든요. 예, 천국 갈 때까지는 뭔가 해야 되잖아요. 예, 생각하는 것도 해야 될 거고, 말도 해야 될 것이고, 행동도 해야 될 텐데, 아, 그렇다면 그 기준이 뭐냐 이거죠. 분명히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고 원칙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이외에도 여러 가지 또 더 있겠지만은, 제가 평상시 좋아하고 또 저 나름대로 이렇게 살려고 좀 몸부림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기를 원합니다. 아, 첫 번째입니다. 아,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하자 이거죠.
아멘.
이 세상에 크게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아무리 열심히 살고 무언가를 큰 것을 성취했다 할지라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솔로몬이 한 얘기처럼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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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사람이 해 아래 수고하는 모든 것이 바람을 잡는 것처럼 헛되다. 여러분, 주먹 한번 쳐보실까요? 하나, 둘, 셋. 주먹 쳐보세요. 하나, 둘, 셋. 졌죠? 한번 펴보세요. 뭐 있나요? 이게 인생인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지 않는 인생들의 이 모습, 이 모습입니다. 뭔가 잡은 것 같아요.
펴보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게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세상 떠날 때 참 인생 헛살았다 이런 한숨을 쉬고 세상 떠나죠. 많은 분들이 수많은 걸 이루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했다 그런다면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했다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 사도 바울이 선포한 이 말씀, 우리 같이 읽은 이 말씀 그대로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하지 않는 모든 것은 다 죄와 연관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영광을 하지 않는 것은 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결과적으로는요. 그래서 주님 앞에 설 때 이렇게 틀림없이 우리 주님께서 질문하실 겁니다. 너는 나를 위해서 어떻게 살았느냐 이렇게 질문하실 겁니다. 틀림없이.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말을 하든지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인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인지를 꼭 체크를 해보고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요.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할렐루야. 두 번째입니다. 한번 크게 읽어봅니다. 시작. 무엇을 하든지. 시작.
무엇을 하든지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자.
왜 그러냐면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자면 하나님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세요? 우리 기도하고 난데 항상 뭐라고 마지막 기도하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렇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것을 이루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예수님이 빠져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구원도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고요. 죄사함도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지고요. 기도 응답도 예수님 이름으로 이루어지고요. 우리의 능력 있는 삶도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지는 거. 모든 건 예수님을 통해서 다 이루어집니다. 근데 예수님이 딱 빠져버렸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우리 관계는 끊기고 맙니다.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하라. 자, 골로새서 일 장 삼 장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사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헬라말로 그리스말로 ἐν ὀνόματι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굉장히 큰 의미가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 문자적으로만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게 아닙니다. 예수님 이런 영어로만 in Jesus라는 말 쓰는데 예수님 안에서란 말은요, 그 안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위하여, 예수님을 통해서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단순한 의미가 아니에요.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예수님 이름으로 한다 그런다면 예수님 마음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영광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그, 그 원뜻이. 그런 우리가 무엇을 간에 반드시 예수님을 앞장세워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역사가 나타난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엇을 하든지 성령님과 함께 행하자. 여러분, 너무 극단적인 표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초대교회와 지금 오늘날의 이십일 세기 교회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여러 가지 뭐 예를 들 수 있겠지만은 저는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싶어요. 초대교회는 오직 성, 아까 우리 집사님 기도 열심히 하셨잖아요. 집사님이 저 성령 충만하신 분이에요. 성, 보통 기도할 때 성령님 얘기 잘 안 하거든요. 많은 분들이. 근데 집사님 성령님 얘기를 엄청 많이 하셨어요, 지금요. 성령 인도를 구하고 있고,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고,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많은 분들이 성령님 얘기 잘 안 해요. 초대교회의 특징 뭐냐? 오직 성령입니다. 성령의 권능을 덧입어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가지고 성령으로 말씀 전하고 성령으로 귀신 쫓고 성령으로 병 고치고 성령으로 선교했죠. 오늘날에 과연 그렇게 합니까? 이 가장 큰 문제는 성령님에 대한 그 인식, 성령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성령님과 동행하고 이런 게 굉장히 약해요. 제 개인적인 고백입니다만은 예전에 우리 성령 강림일 때 제가 얼마나 울었나 몰라요. 하나님 앞에서요. 십이월 달, 십이월 이십오일 되면 메리 크리스마스 해가지고 기쁘다 구주선 해가지고 그냥 얼마나 찬송 많이 몰고 축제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성령 강림일 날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성령 강림일 날 딱 하루 성령님께서 설교 한번 해요, 보통. 그러면 예수님과 성령님과 차이점이 있나요? 동일한 하나님이신데요. 여러분 인정하시면 아멘 하세요.
아멘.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요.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우리 성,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탄생하시고요. 성령으로 잉태하셨고요. 모든 걸 다 성령으로 다 했고 성령으로 십자가 지고 성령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형식적으로 우리 서, 그게 성령님께서 성령님 얼마나 답답하실까요? 내가 너를 도와주러 왔는데 내가 너희와 함께 했었는데 너희들은 나를 인정도 하지 않는구나. 나를 의지도 하지 않는구나. 나를 존경도 하지 않는구나. 말로만 성령 성령 하고 있지. 과연 우리가 성령님과 하나 되어 살고 있는 것인지를 우리는 잘 점검하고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을 통해 초대교회. 그러나 하나님께 범죄하고 성령이 떠나냐면 그 안에는 빈자리 누가 들어갔냐? 귀신이 들어갔습니다. 성경 보십시오. 악령이 들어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도와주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구원받는 것도 성령의 역사로 구원받고 기도도 성령으로 기도해 응답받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성령으로 할 때만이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으로 다 성령님 도움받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성령님을 너무나 소홀히 하는 게 아니겠는가. 이런 막 슬픈 마음이 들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한번 고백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 우리와 계셔서 천국 갈 때까지 이끌어 가시잖아, 그분이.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교회는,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성령님과 함께 성령님의 충만함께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뜻을 이룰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초대교와 현대교회, 저는 지구촌 교회를 몇십 개나를 가져본 사람 아닙니까? 그 사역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차이점이 뭡니까? 성령의 부재입니다. 성령님의 부재. 성령님 인정하지 않아요. 지금도 아무리 세상이 힘들어도요. 성령을 인정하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교회는 엄청나게 폭발적인 역사와 기사와 이적과 표적이 나타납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교회는 다 졸고 앉았어요.
예? 이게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세 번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무엇을 하든지 성령님과 함께 하자. 자, 갈라져서 같이 읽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시간상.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 입에 늘 성령님을 입에 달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렇죠? 오늘 시간 되면 여러분 로마서 팔 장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은 성령님께서 얼마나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지, 성령에 대해서 얼마나 사도 바울이 강조를 많이 하고 있는지, 그렇죠? 성령을 쫓아 행하지 않은 인간은 육신적인 존재로 전락하고 맙니다. 그렇죠? 그러므로 우리가 사도 바울인 것처럼 무엇을 하든지 간에 성령님을 따라서 성령님과 함께 우리가 해나갈 때 우리가 풍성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거. 네 번째 읽습니다. 시작. 무엇을 하든지 기도로 행하자. 저나 여러분들 우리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절대 기도보다 앞서서 행하면 안 돼요. 무엇을 하기 전에 꼭 먼저 기도 먼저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기 때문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마귀의 세력을 깨트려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기도하지 않고 뭘 할 수 있겠어요? 기도하지 않고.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죠. 하루 일과 시작하기 전에 예수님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루 일과를 마칠 때 산에 가서 기도하고 하루 일과를 마치십니다. 맞지요? 그래서 기도로 시작하랍니다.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하면서 일하고, 기도로 끝내자.
기도로 시작, 기도하면서 일하고, 기도로
이게 예수님의 삶이었었어요. 그래서 항상 뭘 하든 간에 먼저 기도, 기도, 기도하자. 자, 빌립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위에 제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이하 써놨는데요. 구하라, 찾아라, 두드려 그러셨죠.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할렐루야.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이게 바로 기도의 핵심입니다. 그 다음 뒷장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행하자. 진리는 바로 성경이고 하나님 말씀이고 진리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자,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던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왜 우리가 영육간에 자유롭지 못할까요? 진리 안에 거하지 않으면 자유가 없습니다. 참된 자유입니다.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자유입니다.
영적인 자유입니다. 심리적인 자유입니다. 이 자유입니다. 자유는 진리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진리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그런 걸 우리가 무엇을 말하기 전에, 행하기 전에, 또 심지어 생각하기 전에도 이것이 내가 지금 진리 안에서, 곧 하나님 말씀 안에서 내가 하는 것인지를 확인해야 돼요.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무엇을 계획하고 뭘 추진하지 않겠습니까? 저도 마찬가지, 다 똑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럴 때 이것이 성경적으로 합당한가를 먼저 체크하셔야 돼요. 이게 성경적으로 합당한 건가? 그러나 성경에서 합당치 않다. 이건 바로 죄로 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아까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무엇을 하냐, 하나님 영광을 하자겠잖아요. 이건 바로 일맥상통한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을 벗어난 것은 이것을 하말티아, 죄라고 그럽니다. 그렇죠? 죄가 뭐냐? 말씀에 벗어난 걸 죄라고 하는 거예요. 원뜻이. 그렇다면 뭐죠? 그럼 결과적으로 내가 하는 모든 게 이게 성경적인 겁니까? 성경에 합당한 겁니까? 아니면 성경에 벗어난 겁니까? 벗어난 거 다 죄입니다. 이것은요. 그래서 이게 죄, 죄인가 의인가 이걸 분별하는 방법 바로 그 기준이 성경입니다. 성경. 그래서 성경대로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 우리 목표는 그겁니다. 할렐루야. 자, 초대교회의 오늘날 교회의 특징이 뭡니까? 여러 가지 있겠지만 초대교회 성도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말씀대로. 말씀대로 살았어요. 자, 그래서 여섯 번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엇을 하든지 사랑 안에서 진실과 겸손으로 행하자 했습니다. 아, 사실 이것을 제가 나눠서 말씀드리면 좀 좋을 텐데 좀 줄여서 하느라고 이렇게 말을 길게 만들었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사랑 안에서 진실과 겸손으로 행하자. 자, 우리 황, 황 장로님 저기 국가조찬기 기도하셨지 않습니까? 그죠? 국가조찬기 기도하셨는데 자, 은혜롭게 기도를 해주시더라고요. 하셨는데 김학주 목사님 설교 제목이 예, 뭡니까? 답은 사랑이다 이거였죠. 그죠? 사랑이 답이란 말입니다. 문 대통령 앞에서 그 설교하지 않습니까? 그죠? 사랑이 정답이지 다른 게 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걸 사랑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그 말씀이죠. 자, 같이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사 절 시작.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하지 않는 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진실된 사랑으로 하지 않으면 인정하지 않아요. 그걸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사랑으로 하지 않는 것. 그게 바로 고린도전서 십삼 장 내, 내용이죠. 내가 사람의 방과 천사의 말을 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사랑이 없으면은 울리는 꽹과리밖에 더 되겠습니까? 내가 예언할 능력이 있어요. 산 옮겨갈 믿음도 있어요. 내 몸을 불살할 수만 뭔가를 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의미가 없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선포하는 겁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 사랑이 없으면 나는 I am nothing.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이 최고다. 성경의 주제는 바로 사랑입니다. 성경의 주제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이 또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너무나 많은 분들이 그런 좀 섭섭한 표현들을 하고 있거든요. 저나 여러분 여기 해당이 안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너한테 어떻게 해줬냐, 네가 나를 이렇게 대하는 거야. 이거 사랑으로 한 거 아니었습니다.
조건부로 한 거죠. 내가 너한테 이렇게 잘해줬는데 네가 나를 이렇게 섭섭하게 하면 돼? 이거 사랑으로 한 게 아니에요. 그것은요. 알게 모르게 말로 표현하지 않았지만 조건이 간에 들어가 있었던 겁니다. 내가 너한테 쉽게 말해 이겁니다. 내가 너한테 밥 한 그릇 사줬잖아. 그럼 너도 밥 사야지. 이거 사랑으로 한 거 아닙니다. 그것은요. 사랑은 아무 조건이 없어요. 예수님 십자가 달려 우리 주님이 십자가 옷이 다 발가벗긴 채로 피 흘리시고 살이 찢겨 죽으실 때 무슨 조건이 있었나요? 주님이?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죽어줄 거니까 너 이렇게 해다오. 이런 조건이 있었나요? 그거 없었어요. 진실한 사랑은 조건이 없습니다. 그냥 받아주는 거죠. 그냥 예수님을 인정해 준 게 바로 우리가 할 도리죠. 사랑에는 어느 조건을 거는 게 아닙니다. 그런 걸 어떨 때는 혹시라도 우리가 그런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는 조건을 걸지 말고 예수님이 그리하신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섬기면 될 것 같습니다.
아멘.
네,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해라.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엇을 하든지 믿음으로 담대히 행하자. 자, 히브리서 여러분 잘 아실 말씀 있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보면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믿음으로 하는 겁니까? 내 감정적으로 하는 겁니까? 예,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 역사가 나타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 말씀했잖아요. 네 믿음대로 되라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네 믿음이 너를 치료했다고. 네 믿음이 내 기도 응답이 됐다고. 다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은 구원의 열쇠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마가복음 아, 구 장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아멘. 자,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참 너무나 위험스럽고 조심스러운 건데요. 아, 지금의 성령님의 역사, 기사와 이적과 표적 이런 거 있죠? 이것은 지금 그런 게 안 일어난대요. 여러분, 그분 굉장히 실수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요. 이건 이천 년 전에나 그랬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여러분 진짜 그랬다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도 지구촌에서요, 죽은 사람을 기도로 살리는 예가 얼마든지 나타나고 있어요. 실제 그렇습니다. 지금도 기사와 이적과 표적이 초대교회에 나타나는 그 역사, 그 이상 역사가 무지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여러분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성령님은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런 분들, 그 기독교 지도자라는 분들 그런 얘기 입에서 나오나요? 굉장히 무서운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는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절대 그렇지 않아 생각합니다만은요. 여러분들이나 저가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계속 할렐루야.
네.
여기 예수님 말씀했잖아요. 믿는 자들이 이런 표적이 따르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 소리를 좀 나으리라고 했죠. 할렐루야.
네.
믿음의 역사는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문제는 믿음이 없다는 거죠. 믿음으로 하지 않는다는 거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면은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믿음으로 하지 않고 다 죄라고 했어요. 예. 믿음으로 해야 하나님 기뻐하시고 받으신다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 계속 믿음으로 전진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자, 그 다음 여덟 번째 읽습니다. 시작. 무엇을 하든지 기쁨과 감사함으로 자원해서 행하자. 아까 우리 같이 기도 인도하시면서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필요할 것 같은데, 에, 에, 앞으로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황장로님 통해서 큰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기도의 자원봉사자가 많아야 되고요. 더나 재정적인 자원봉사자가 많아야 돼요. 조건 없는, 조건 없는 거, 조건 없는 헌신. 할렐루야. 그렇죠? 내가 이렇게 헌신할 때 나 뭐 해, 뭐 주, 뭐 해주세요. 이건 사랑이 아닙니다. 조건 없이 헌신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죠? 그래서 이런 많은 기쁨과 정말 감사함으로 서로가 자원하고 그래서 헌신하는 이런 분들이 많이 모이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 너무 잘하시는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자, 이 기쁨, 감사, 이것은 바로 성령의 열매죠. 따지고 보면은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여러분 시편 백삼십육 편을 한번 오늘 꼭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저는 시편 백삼십육 편을 감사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이 부활장이고, 그 다음에 고린도서 십삼 장이 사랑장이라고 그런다면 고린, 시편 백삼십육 편은 감사장입니다. 말끝마다 감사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항상 매 절마다 그, 그 말이 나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기쁨으로 해야 돼. 기쁨으로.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니라. 그렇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감사로 제사를 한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는 항상 감사의 삶을, 심지어는 십자가 지기 전까지 주님은 최후의 만찬을 하시면서 감사를 하셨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우리가 해나가자. 자, 아홉 번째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엇을 하든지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인내하면서 행하자. 자, 성공자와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자가 여러 가지 그, 그 차이점이 있는데요. 성공한 사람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성공한 거고요. 실패자는 중간에 포기했기 때문에 실패하는 거예요. 그죠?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오르고 또 오르고 못 오르고 없건만 사람들 제한이 오르고 매만 높다 하더라.
등산 시작해서 끝까지 올라가야지. 중간에 올라가 못 해먹겠다고 내려오면은 그 사람 절대 등산 못하고 끝까지 정복 못합니다. 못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몇 년 동안 계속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데요. 좀 이따 빨리 가서 또 영어 또 목사님들 영어 성경을 제가 가르치거든요. 영어 성경 가르치는데 보면은 많은 분들이 중간에 포기를 해요. 예. 끝까지 가면 나중에 잘할 텐데. 예. 조금 몇 달만 열심히 해도 영어 잘할 수 있거든요. 잘할 때 포기를 한단 말입니다. 왜 그러냐? 힘들어, 어려워. 그리고 포기한단 말입니다. 끝까지 가면은 반드시 정상에 도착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공감하세요? 한번 따라서 무엇을 하든지 중간에 포기하지 말자.
무엇을 하든지 중간에 포기하지
그렇죠? 제가 예전에 그 프랑스 말을 제가 프랑스어 공부를 하고 오고 했었는데 그 프랑스 말을 공부하면서 제가 제가 큰 힘이 됐던 말씀이 딱 하나가 있어요. 그 지금도 제가 이제 아프리카나요 이런 데 가서 프랑스 사람들이나 이런 데 가서 설교할 때 제가 그 말 반드시 합니다. 이런 프랑스 말 이런 말이 있어요. Avec de la patience, on arrive à tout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인내하고 견디면 반드시 정상에 오른다 그 말입니다. 프랑스 말로. 예? Avec de la patience, on arrive à tout 이런 말인데 그 말이 저에게 얼마나 힘이 되나 몰라요. 여러분들이 저가 무슨 일하든 간에 힘들지 않은 일이 있겠어요? 때로는 어려워서 그만두고도 싶고 그만 내려가고도 싶고 그만 안 했으면 좋겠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목회라든 사업가든 다 똑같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나 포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 뜻에 합당하다고 그러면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끝까지 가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끝까지 갑시다. 할렐루야.
아멘.
이게 좋은 공동체, 아름다운 공동체 끝까지 가셔야 돼요. 예? 끝까지 가시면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이나 제가 생각지 못했던 하나님이 큰 상을 주실 겁니다. 그죠? 하나님이 큰 상을 주실 겁니다. 자, 야고보서 일 장 우리 같이 한번 사 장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 절 시작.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예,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그렇죠? 포기하면 안 됩니다. 예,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저는 그 반대합니다. 요즘 전도하기 굉장히 힘들다고요? 그래서 지금 전도하기 제일 좋을 때입니다. 예. 뭐 코로나 때 힘들다고요? 아닙니다. 그거 거꾸로 생각하셔야 돼요. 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구촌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할 바를 알지 못합니다. 너무 힘들어합니다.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위로가 필요한 거예요. 지금이 전도와 적기입니다. 적기. 할렐루야.
아멘.
예. 자, 마지막 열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엇을 하든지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께 하듯 행하자. 자, 우리 회사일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누구를 만나든 어떤 일 하든 간에 주님을 주님께 하듯이 주님을 대하듯이 하면은 아무 하자가 없어요. 아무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디모데전서 사 장 십오 절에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 따라합니다. 전심전력.
전심전력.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라고 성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기까지 전심전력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죽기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럼 내가 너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 네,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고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입니다. 하여튼 어떤 일을 하나님 맡겨준 간에 최선을 다해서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끝까지 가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성령님과 함께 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받으시고 믿습니다. 자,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자,